할렐루야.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께 모든 감사 영광 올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동영상을 찍어서 계시를 전하라 하시기에, 복음을 전하라 하시기에 순종합니다. 하나님 영광 받으시고 저를 통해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 선포되게 하실 걸 믿습니다. 모든 감사 영광 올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안녕하세요. 드보라 김성고사 선교사입니다. 오늘 참으로 오랜만에 동영상을 찍습니다. 2024년 5월 17일 하나님께서 주신 계시도 나누고 오늘 또 주신 말씀으로 주신 말씀 또 계시들을 또 나눕니다. 제가 지금 입 안에 염증이 엄청 많이 생겨가지고 사실 지금 말하기가 굉장히 힘든 상태지만 하나님께 순종하고 전합니다. 5월 17일 날 성령께서 계시를 주셨습니다. 졸업을 하고 있었고요. 저는 외톨이로 저 구석에 혼자 있었고 저를 통해 마지막 때를 알게 되고 또 주님 오심을 알게 되고 신부로 단장되고 저를 통해서 많은 또 가르침을 받고 또 도움도 받았던 그 사람들, 그 사람과 함께하는 자들이 웃으면서 졸업사진을 찍는 모습과 그리고 그 계시를 주시면서 저는 혼자 외롭게 있었고 그런데 정말 저의 선생님 되시는 성령님께서, 하나님께서 제 옆에서 같이 계시고 저와 동행해 주시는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저는 실제로 저를 통해서 어떤 말씀을 듣고 또 비밀도 알고 좀 영적 좀 성장을 이룬 후에 저를 배신하고 다 떠났어요. 계시를 주실 때 예수님께서 사람들에게 채찍에 맞고 조롱당하고 멸시당하고 죽으시는 말씀. 예, 제가 그동안 사람들한테 미움받고 또 그들이 저를 멸시하고 조롱하고 옷을 나눠가지고 그런 말씀과 또 아주 여러 번 저를 배신한 처음에 저와 함께 했었지만 저를 배신하고 떠난 한 사람, 한 자매를 보여주셨어요. 그리고 그들과 함께하는 자들, 그들이 같이 모여서 모임을 갖고 졸업사진을 찍고 있더라고요. 근데 저는 외톨이로 있긴 했지만 하나님이 저와 함께 하시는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저를 연단하시기 위해서 제게 허락하신 고난과 고통에 참으로 감사드리고 저는 저희가 없을 때, 집에 없을 때, 예, 저희가 이제 와이파이로 저기 현관에 그 카메라를 작동시키는 게 있는데 이제 그거를 와이파이를 인터넷을 그 건물에 있는 인터넷 단자를 끊어버리고 예, 저희가 나간 틈에 자동차 키나 우리 어머니가 사주셨던 가방, 가죽 가방이라든지 새 거였는데 뭐 훔쳐갔어요, 여러 가지를. 예, 그래서 그걸 알게 됐고 그 도둑이 돈 후에, 강도가 든 후에 저희가 그 중고차, 예, 중고차, 저희가 갖고 있는 작은 중고차가 갑자기 예, 사고가 날 뻔했습니다. 타이어를 누가 펑크를 내놨고 차량에 침입 흔적이 지저분하게 있었고 그래서 차에 문제가 생겨서 결국 서울에 갈 일이 있었는데 차를 쓰지 못하고 버스를 타고 이동을 하고 그리고 다녀와서 수리를 해야 되는 상황이었고 자동차 키를 하나를 훔쳐갔기 때문에 제 가방에 있던 자동차 키를 훔쳐가서 다시 자동차 키를 다시 재주문을 하려고 했는데 여러 가지 복잡한 상황 때문에 예, 아무튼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제 저를 죽이려고 음모를 꾸민 같은 건물에 사는 범죄 조직 한두 명이 아니라 40명이 넘고 여기 성남에서 아주 활발히 활동하고 있는 범죄 조직의 그 사람들을 보여주셨고 또 그들이 저를 해치려고 여러 번 기회를 엿보고 계단에 숨어서 예, 저를 해치려고 하는 거를 또 여러 번 보여주셨고 그리고 며칠 전에는 이제 저희 집에 그 범죄 조직이 저를 가족을 다 죽이려고 저희 집으로 쳐들어오는 거를 예, 보여주셨습니다. 근데 제가 하나님께 이제 그 보여주실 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도둑 든 거 알았을 때도 두려워하지 말라 하셨고 하나님 보복하시고 하나님께서 싸워주신다고 말씀하셨고 그리고 이제 원수들이 저희 집에 오는 거를 생생하게 이렇게 보여주셨을 때 하나님께서 또 저와 함께 하시고 우리 가족을 반드시 보호하시고 보호해 주실 뿐만 아니라 이제 지금 이곳에서 속히 이사가도록 지금 도와주신다고 말씀하셨고요. 이 범죄 조직이 인테리어 업체인 것처럼 해서 이사업체도 또 하고 있는 것도 보여주셨고 엄청난 큰 이사업체를 하고 있고 실제로 저희 그 윗집 우리에게는 천장인데 이제 윗집 사람들에게는 바닥인데 그거를 다 깨부셔가지고 그 두꺼운 걸 다 깨부시고 그리고 저희 화장실이며 안방이며 거실까지 이미 작업을 해서 자국이 이렇게 다 이미 나 있습니다. 언제든 밑으로 저희 집으로 쳐들어 그거 딱 부시고 내려오려고 작업을 다 해놨어요. 육안으로 다 보이고 그렇습니다. 저는 처음에 많이 힘들었어요. 너무 고통스럽고 그래서 너무 처음엔 솔직히 좀 두려웠었고 저도 사람이라. 근데 하나님께서 이제 저를 강하게 이곳에서 훈련을 시키신 곳이라 제가 하나님께 감사해야겠다. 그래서 하나님 저를 두렵게 해주신 것도 감사하고 저를 이곳으로 이사 올 수밖에 없게끔 해주셔서 저를 이렇게 강한 용사로 훈련시켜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제게 이 세상에서 가장 강한 용사로 만드시려고 저를 이곳에 보내셨다는 거 알려주셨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제가 이제 하나님께 감사하고 또 저를 용사로 만들어주시면 감사하고 그렇게 정말 영적 전쟁터에 솔직히 있죠. 네. 근데 하나님께서 제가 이제 그래서 잠도 거의 못 자고 파수꾼처럼 잠을 못 자고 또 몸도 많이 약해진 상태고 예, 몸도 많이 약해졌고 그래서 그렇긴 하지만 어느 때보다 주님 앞에 더 감사한 시간입니다. 하나님께서 스가랴 9장 9절부터 말씀해 주셨습니다. 왕이 오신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시온 백성아 기뻐하여라. 예루살렘 백성아 즐거이 외쳐라. 보라, 네 왕이 네게로 오신다. 그분은 의로우시며 구원하시는 왕이시다. 그분은 겸손하시어 나귀를 타신다. 나귀 새끼를 타고 오신다.
내가 에브라임에서 전차들을 없애겠고 예루살렘에서 말들을 없애겠다. 전쟁에서 쓰이는 활들은 부러질 것이다. 그 왕이 나라들에게 평화를 말할 것이다. 그의 나라가 바다에서 바다까지 유프라테스 강에서 땅끝까지 미칠 것이다. 내 백성아, 내가 너희와 언약을 맺었으며 희생제물의 피로 그 언약을 봉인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 가운데 포로된 사람을 물 없는 웅덩이에서 풀어주겠다. 희망을 가진 너희 포로들아, 너희의 요새로 돌아오너라. 내가 오늘 너희에게 이른다. 너희를 옛날보다 두 배로 회복시켜 주겠다. 내가 유다를 내 활처럼 쓰겠고 에브라임을 내 활처럼 쓰겠다. 시온아, 내가 너희의 사람을 써서 그리스 사람을 치게 하겠다. 너희를 용사의 칼처럼 쓰겠다. 네, 하나님께서 여러분 꼭 말씀 읽어보세요. 스가랴 9장 9절부터 17절 말씀 주셨고요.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시고 또 용사의 칼처럼 쓰시고 원수를 모두 물리쳐 주시고 구원하실 뿐만 아니라 정말 여호와의 땅에서 왕관에 달린 보석처럼 빛나게 될 거라고 저를 위로해 주셨고 오늘 저녁 예배 때 이 말씀을 주셨습니다. 이 말씀을 주셨고 실제로도 계시 가운데 하나님이 이제 저와 함께 하시고 저와 함께 제 옆에서 모두 저를 떠나고 저를 배신하고 사랑을 악으로 갖고, 예, 그리고 그들이 모임을 만들고 자기네끼리 이제 예수님 오심을 기다리고 심지어 저한테 들은 여러 가지 비밀의 말씀들을 가지고 자기네들이 그걸 하겠다고 하지만 너무 안타깝고 불쌍한 것은 하나님께서 그들이 그렇게 제게 악을 행하고 저를 배신한 그것에 대해서 하나님 보응하시는 것을 또 알려주심으로 인하여 마음이 많이 아픕니다. 저는 비록 지금 혼자고 제가 정말 사랑으로 양육하고 도왔던 마지막 때를 준비시키고 함께했던 사람들이 다 떠났지만 하나님께 모든 감사 영광 올립니다. 네, 이 또한 하나님의 계획하심이고요. 예, 예수님께서 고난 당하시기 전에 그리고 고난 당하실 때 다 제자들이 떠났잖아요. 그냥 다 배신하고, 예. 저는 그래서 제가 정말 주님의 모습을 담고 주님과 함께 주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그래도 제가 받은 연단에 감사드리고 저를 이곳에서 지금 이 건물에서 속히 하나님 약속하신 곳으로 속히 옮겨주실 걸 믿습니다.
예, 그래서 하나님이 저를 구원해 주실 걸 믿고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찬양하고 겸손히 주님 앞에 기도하면서 잠도 거의 못 자고 고통스러운 시간들을 보냈지만 이제 시간이 다 끝났음을 알고 있습니다. 계시 가운데 졸업하는 걸 보여주셨어요. 예, 드디어 졸업입니다. 예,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죄인이고 하나님 앞에 참 아무 보잘것없는 지렁이 같은 그런 사람이지만 하나님께서 저를 택해 주신 거에 감사하고 그동안 하나님께서 계시들을 주셔서 복음을 전하게 하셨고 저를 통해 예언하신 일이 사실인 것을 다 증명해 주셨고 그게 실제로 다 저를 통해 예언하신 대로 다 모든 일이 이루어졌습니다. 예, 하나님께 모든 감사 영광 올립니다. 예, 이제 하나님의 저를 향한 모든 뜻이 제게 하신 약속이 반드시 이루어질 걸 믿고 감사드리고 여러분 이제 왕이 오십니다. 여러분 중에 정말 하나님께 정말 택함 받은 분들은 이제 잘 준비되셔서 예, 기쁘게 예, 만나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모든 감사 영광 올리고 졸업을 축하합니다. 이제 왕이신 예수님이 오십니다. 예, 예수님께서 제게 오래전에 주신 계시가 있었어요. 제가 의식이 있는 상태였을 때 주님의 기름 부음이 임하면서 죽은 사람처럼 됩니다. 몸에 힘이 쫙 빠지고 주님의 임재가 제게 임하고 보여주셨던 체험했던 게 뭐냐면 마귀들이 저를 괴롭히고 있었는데 왕이 오신다라는 큰 어마어마한 소리와 함께 예수님이 오셨어요. 제가 순식간에 변화된 몸을 입고 달려 올라갔습니다. 네, 얼마나 그때 정말 지붕을 뚫고, 그러니까 건물을 뚫고 그 날아갈 때 그때를 실제로 체험했을 때 얼마나 감격스러웠는지 모릅니다. 왕이 오신다는 소리를 잊을 수가 없습니다. 네, 예수님께서 오늘 밤에 제게 왕이 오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이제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십니다. 여러분 졸업을 축하합니다. 여러분 중에 정말 그리스도 신부로 잘 준비되신 분들, 예. 근데 좀 슬프게도 되게 상처를 주고 저를 배신하고 떠난 분들에 대해서는 너무나 가슴이 아픕니다. 그분들은 정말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습니다. 제가 그분들을 축복하면서 기도하지만 하나님이 그들이 받을 보응에 대해서 자꾸 알려주심으로 인하여 정말 슬프고 탄식합니다.
여러분, 또 여러분 중에 하나님 택한 정말 그동안의 많은 연단을 통과하신 신부들을 여러분 축복하고 또한 정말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축복합니다. 여러분, 예수님 이제 오십니다. 마라나타, 곧 만나요.